한번 겪어보고 싶다는. <laughs> 너가 얘기해.
왜 무슨 얘기길래?
아, 뭐 큰 건 아니고 박진영 씨한테 트와이스 같이 나왔으면 참 좋겠다 이런 얘기했어요.
아, 트와이스 때문에. 네, 잘 들었습니다. 우리 육성재 씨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두 분의 사부님을 만났는데 달랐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도. 근데 각자가 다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 있는 방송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매번 다른 분들이 나오고 어떤 분들이 나왔을 때는 공감이 안 되는 방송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떤 분이 나오셨을 때는 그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시면서 정말 크게 뭔가 감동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런 매번 다른 이야기들이 펼쳐진다는 게 그 집사부일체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분 좋으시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저는 행복합니다. 네. 행복한 방송 계속 봐주세요.
이상윤 씨가 준비했던 얘기 다 하는 스타일이라 아까 사부 얘기하면 못 하신 분.
저 했어요. 아, 아니에요. 안 해도 돼요. 저는 이제 예능에 많이 적응하고 있어서 굳이 안 해도 됩니다.
비밀로?
그건 이제 방송으로 확인해 주세요.
네. 우리 PD 이세영 PD가 꼭 좀 그 사부를 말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박진영 씨 뵙고 싶다고 네, 했대요.
네, 뵙고 싶어요.
네, 박진영 씨.
네, 아니 원체 이렇게 규칙적인 삶을 산다고, 예, 진영이 형이 그런 삶을 산다고 얘기 한번 겪어보고 싶다는.
아, 얼마나 자기 관리를 잘하는지 한번 보고 싶다.
<laughs> 너가 얘기해.
왜 무슨 얘기길래?
아, 뭐 큰 건 아니고 박진영 씨한테 트와이스 같이 나왔으면 참 좋겠다 이런 얘기했어요.
아, 트와이스 때문에. 네, 잘 들었습니다. 우리 육성재 씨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이 프로그램이 저희 넷의 케미도 정말 재밌고 기대가 되지만 진짜 1회, 2회 지금 촬영을 했는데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나오셨거든요.
네.
그래서 매번 회차마다 얼마나 대단하신 분들이 나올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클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도 그런 기대감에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도 앞으로 막내로서 형들 잘 챙기고 케미 요정으로 거듭날 생각입니다. 그래서 장난식으로 아까 얘기했지만 승기 형, 우리 승기 형한테도 배울 게 정말 많다고 생각하고, 에?
장난 아니잖아.
<laughs> 진짜 저는 저의 사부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저희 멤버 형들, 세형이 형, 상윤이 형, 승기 형한테 배울 점들을 많이 배우고 싶고, 이제 그 다음으로 사부님들에게 배울 점도 배우고, 앞으로 재밌게 한번 해볼 겁니다.
네.
네. <laughs> 마무리되네.
우리 네, 고맙습니다.